I am 허용오. 안녕하세요. 다들 그렇게 보자. 10년 아래를 보아.
거기는 그때는 연봉이 한 어느 정도 되셨었나요?
여보세요? 여기 케어닥 케어홈인데요. 차 좀 보내주실래요? 고맙습니다.
아니, 오늘 혹시 어디 가시는 건지 간략하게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요 아래 다이소 좀 들리고 빵집 좀 들리려고 하는데.
아, 원래 이게 자주 가시나요?
가끔 가죠.
근데 아까 폰을 아이폰 쓰시는 것 같은데.
예, 아이폰입니다. 미국에서 썼기 때문에 여기서 와서 아이폰을 내가 구입한 것이죠.
아, 아이폰 쓰는데 뭐 불편함은 없으세요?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아, 평소에도 이렇게 좀 자주 택시 타고 외출을 즐기시는 편이세요?
예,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나갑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건강 관리 비법이 따로 있나요?
비법은 따로 있는 것보다 믿음으로 살으려고 다 모든 것도 하나님께 맡기니까 하나님께서 건강 주시잖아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럼 여기 그럼 교회도 가끔씩 나가시는 거예요?
가끔 매일 매일 나가죠.
아, 매주요?
예, 매주.
되게 신앙심이 깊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밖에 혼자 나오시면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마도 안 있는 것보다 우는 것보다 좀 마음이 쾌활하죠.
그러면 이게 밖에 나오시면은 시내로 나가시는 거예요?
보통 여기 버스가 두 개가 나와요. 37번은 구파발로 불광까지 가고 23번은 의정부까지 가는데 의정부까지 가서 한 바퀴 돌고 또 타고 오고, 구파발이나 불광동 갈 적에도 그러면 한 바퀴 타고 돌고 오고 그래요.
미국에서 사셨다고 했는데 미국에서 어떤 일 하시면서 혹시 사셨는지?
나는 헌다에서 일했어. 메카닉으로 취업 이민을 갔기 때문에 그걸로 그냥 계속 해봤어요.
100m 앞에 고속정토 구간.
모르니까.
거기는 그때는 연봉이 한 어느 정도 되셨었나요?
나 이민 갖고는 시간당 5불 5달러.
시간에 5달러요.
예. 그때는 뭐 한국 달러가 뭐 600대 1인가 됐으니까 조금 지금보다 낫지. 생활비 조금 이제 보내고 이제 가족들이 이제 와서 이제 같이 살았지.
미국에서 사는 게 좋으세요? 한국에서 사는 게 좋으세요?
한국 사람이 한국 자기 나라 사는 게 좋지. 그 당시에는 나 이민 갈 적에는 여기가 혁명이 힘든 때 나라가 군사혁명이 있었고 잡도 직장도 없고 돈도 많이 월급도 많이 안 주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 그리고 그것 가지고는 자녀들 공부시킬 도리가 없다고.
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빵집에 갑니다.
아, 여기 빵집 맛있나요?
맛있다고 지금 소문났습니다.
아하.
여기 단골집, 여기 단골집.
무슨 빵 좋아하세요?
나는 주로 식빵 사간다고.
아, 식빵이요? 먹고 싶은 거 사와도 그 맘대로 먹을 수가 있나요?
그러면 그 음식 같은 누가 관리 안 해.
어.
내가 사다 먹었어.
뭐 혹시 막 술 같은 것도 즐기시나요?
그건 모르지.
아, 그거는 안 마시고.
나는 다 술 안 먹었네. 어디가.
3,300원 결제할게요. 브이로그 하세요? 할아버지?
네.
아, 진짜요? 네, 엄청 정정하신데? 아흔으로 저희는 안 봤어요.
아, 되게 젊게 보시네요.
다들 그렇게 보더라. 10년 아래를 보아.
<laughs>
네. <laughs> 여기 이런 이디야 커피 이런 데도 자주 가세요?
오케이. 잘 안 가나. 왜냐면 커피를 아침 한 잔 먹으면 잘 안 가. 어찌다 한 번씩 가지.
여기에서 제일 많이 사시는 게 뭐예요?
냅킨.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시면 뭐 통금 시간이나 언제까지 들어오라 이런 건 없어요?
그럼 또 그 시간 여유가, 시간 여유가 충분히 많으니까.
그 직원분들이 잘 챙겨주세요?
너무나도 잘해. 친절하게 잘해.
이거 계산도 혹시 직접 하시나요?
그럼 여기서 스캔 요즘 바뀌었다고, 그게. 그전에는 캐시 사람들이 해줬는데 요즘은 본인이 가갖고 스캔 해갖고 또 페이한다.
아, 혼자서도 물건 잘 사시네요.
<laughs>
케어닥에 제일 만족하시는 점이 있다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떤 불만은 건 없고, 불편한 것이 별로 없으니까.
자식분들이나 다 자유롭게 뵈러 오세요?
아, 그거야 뭐 외국서 있으니까 힘들지. 비행기 타고 올라니까. 전화로 매일 하니까 뭐 특별히 할 말은 없지. 아무 때나 하면 되니까.
뭐 혹시 카카오톡 이런 것도 하세요?
카카오톡으로 하지. 그래야 전화요금 많이 안 나오지. 사진도 보내고 뭐 받기도 메시지 보내고 그런 거 하지.
아,
<laughs>
그게 나이를 들어가면서 좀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 뭐 올바르게 똑바로 살아야 되지 않나 생각하면서 건강해야 모든 것이 다 올바르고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마음속에 긍정적인 것만 가지고 살면 건강하지 않나 생각하네. 일단 좋은 것이 내 나라이기 때문에 아무리 오래 있다 와도 말이 통하고 글이 통하니까 댕기는 지장이 없지. 물으면 그 사람 답변하니까 그래서 댕기는 게 더 쉽지.
한 50년 사셨으면 영어도 꽤 잘하실 것 같아요.
영어는 그런 거 별로 그게.
자기소개 영어로 혹시 한 번만.
아, I am 허용우.
어르신분들이 여기를 좀 이제 오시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
제 생각에 그래요. 뭐 50분 사람들이 있지만 여러 가지 조건이 안 맞아서 못 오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렇지만 그건 본인이 결정하는 문제고 자녀들이 결정하는 것이니까 나도 지난번에 아는 사람한테 전화를 걸어서 당신들 왔으면 나랑 같이 지내면 좋겠다. 아쉬운 마음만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여기 오면 서로 참 편해. 어? 어렵게 미국에서 양로원에서 있지 말고 한국에 와서 있는 것이 훨씬 낫지요. 편하고 모든 게 자유롭고 대우받고.
자녀분들이 뭐 여기 케어닥에 오면 걱정은 따로 하시는 건 없으세요?
걱정 없죠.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해. 걱정할 거 없지.
앞으로 이렇게 계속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바란 게 그겁니다. <laughs> 그렇게 해줄 거에 믿습니다. 그렇게 하기로. <laughs>